홀로서기 못하는 국민의힘 안철수 의원이 대놓고 비판을 아주 세게 했죠. 친길계를 만들 거냐, 계엄을 옹호하고 윤석열 복권을 원하는 자들에게 국회 행사를 열어주고 참여하는 사람들이 있다. 스스로 나는 혁신 대상이오라고 외치는 거 아니겠느냐. 인증하는 꼴이다. 대통령이 사라지니까 이젠 유튜버를 데려와서 친길계를 만들려고 합니까? 비판하는 거죠. 친길 당대표를 원하느냐, 친길 원내대표로 다시 내란당으로 만들 거냐, 계엄당, 윤 어게인당으로 완전히 침몰시킬 거냐, 그런 생각밖에 없는 것 같다. 그래서 언제까지 우리 당원과 보수 국민을 부끄럽게 할 거냐 비판을 하고 나선 거죠. 국회에 침범한 계엄군의 상징적인 장소, 계엄을 옹호하고 윤석열 복권을 주장하는 세력들이 행사를 열었다. 일부 인사들이 그 자리에 참여를 했고 그 모습이 나는 혁신의 대상입니다. 스스로 외치는 꼴이다. 인증하는 셈이다. 이렇게 비판을 한 거죠. 그리고 줄서기 본능에 대한 그 신랄한 경고를 한 거죠. 지도자가 머리 위에서 지시하지 않으면 불안해서 버티지 못하는 그런 체질들이냐, 줄서기 본능이 있는 그런 여전히 당을 갉아먹고 있는 존재들 지적하고 있는 거죠. 윤석열이 사라지니까 유튜브 강사를 중심으로 친길계를 만들려고 하는 그 움직임 아주 마뜩지 않다. 그리고 친길당? 이거 당 침몰 경고를 하는 거다. 그래서 결국 국힘을 내란당, 계엄당, 윤 어게인당으로 침몰시키는 일, 그렇게 만들 수 없는 건데 그렇게 만들어가고 있다 그들이. 그리고 윤석열 정신을 그렇게 기리고 싶다면은 서울구치소 앞에서 행사나 하라 강하게 비판한 거죠. 또 보수 전체의 명예를 실추하는 그런 일들을 그들이 벌였다. 이런 행보는 당원들 보수 국민 전체를 부끄럽게 하는 일이기 때문에 비판을 안 할 수 없다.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.